배우 현빈과 손예진의 결혼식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 현빈과 손예진이 삼십일 일 오전 십일 시에 결혼한다고 와이티엔 스타가 보도했습니다. 구체적인 결혼식 날짜와 장소 등은 소속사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하진 않았습니다. 그동안 삼십 일, 삼십일 일 등 결혼 일정과 관련해 여러 보도가 나왔습니다. 결혼식 장소는 서울 광진구 광장동에 있는 워커힐 호텔 애스턴하우스라고 알려졌습니다. 배용준 박수진 부부, 지성 이보영 부부, 배우 김희선 부부, 션 정혜영 부부, 지상욱 심은하 부부 등 톱스타 커플들이 결혼식을 진행한 곳입니다. 양측은 결혼과 관련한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비공개 행사여서 구체적인 일정에 대해서는 확인하기 어려울 것 같다며 양해 부탁드린다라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현빈과 손예진 모두 톱스타 커플인 만큼 이들의 결혼에 쏠리는 관심이 지대한 상황입니다. 영화 협상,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서 인연을 맺은 현빈과 손예진은 삼월 말 웨딩마치를 올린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손예진은 당시 에스엔에스에 현빈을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참 따뜻하고 든든한 사람이라며 남녀가 만나 마음을 나누고 미래를 약속한다는 것은 뭔가 상상 밖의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는 자연스럽게 여기까지 오게 됐다고 전했는데요. 우리의 인연을 운명으로 만들어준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에 감사드린다라며 감성적인 글로 좋아하는 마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현빈도 결혼이라는 중요한 결정을 하고 인생의 이막에 조심스레 발을 디뎌보려 한다고 했으며 항상 저를 웃게 해주는 그녀와 약속했고 앞으로의 날들을 함께 걸어가기로 작품 속에서 함께했던 정혁이와 세리가 함께 그 한 발짝을 내디뎌보려 한다라며 손예진과 맞잡은 손을 업로드했습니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